학교를 마치면 집으로 달려와서 컴퓨터를 켜고 게임부터 하던 때가 있었어요. MMORPG가 나온 초창기, 다른 사람들과 함께 뭔가 할 수 있다는 그 설렘은 우리를 완전히 매료시켰죠. 딱 생각하면 바람의나라, 리니지, 메이플스토리가 생각나는데요. 이 게임들을 하며 느낄 수 있었던 그 기쁨을 다시 한번 느껴보자는 마음에 정말 열심히 찾고 플레이를 했습니다. 협동과 경쟁의 재미부터 성장의 맛까지 느낄 수 있는 모바일 2D MMORPG 끌리지 않으신가요? 아, 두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번 소개 영상에 원래 국내 최초 모바일 MMORPG인 아이모를 포함시킬 생각이었어서 4시간을 플레이를 했었는데 녹화 파일이 열리지가 않아서 분노에 휩싸인 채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던 top7이 아닌 top6가 된 거고요. 그리고 소개하는 게임들 중 하나는 MMORPG는 아니고 그 느낌을 너무 잘 살린 게임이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게임부터 소개하면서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6위 로엠. 다중 접속 게임이 아닌 싱글 RPG 게임인데요. MMORPG의 느낌을 너무 잘 살린 게임입니다. 이거 하나 빼고는 다 온라인이니까 한 번만 이해해주세요. 게임을 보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메이플스토리입니다. 전사, 궁수, 마법사의 직업이 존재하며 아기자기한 도트풍 캐릭터를 조작해 즐길 수 있는 횡스크롤 RPG 게임이죠. 정말 간단하고 재밌는데 이게 깊게 들어갈수록 굉장히 복잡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로엠만의 특징이라면 금괴 시스템인데요. 이 금괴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경험치를 3%씩 더 획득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패키지에 보면 700개를 12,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700개면 경험치가 20배. 아, 이걸 미리 알았으면 벌써 200레벨은 찍었을 텐데 말이죠. MMORPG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던전을 돌다 보면 사냥 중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함께 사냥을 하기도 하고 멍하니 서 있는 사람들을 클릭하면 파티 사냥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게 모두 사람이 아닌 AI라는 거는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게임은 메인 스토리를 토대로 쭉 밀고 나가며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장비를 획득하고 강화하고 승급하며 더 좋은 장비를 맞춰주고 캐릭터 스킨을 뽑아 능력치를 높여줄 수도 있으며 던전, 한계의 탑, 보스레이드, 몬스터야드 등 컨텐츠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킬 이펙트도 꽤나 화려해서 전투를 보는 맛도 아주 좋았고요. 로엠, 영상의 주제와는 조금 벗어나지만 정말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120레벨 이후부터가 게임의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하는데 아직 거기까지 달성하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워서 영상 업로드 이후에 제대로 한번 과금하고 플레이해볼 생각인데 만나진 못하겠지만 채팅이라도 하실 분 없나요? 5위 픽셀라이츠 온라인. 이게 캐나다에서 개발된 게임인데요. 특이하게도 한국의 리니지 1을 모티브로 개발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과금 시스템은 리니지와는 완전히 다르니까 말이죠. 그리고 한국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과 소통하며 게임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한국인들은 에메랄드 서버에 많으니 참고하시고요. 리니지를 벤치마킹했다고 말씀드렸죠. 흡사한 시스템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던전을 돌며 장비를 파밍하고 인챈트 시스템을 통해 강화를 하는 수집의 재미부터 길드에 들어 공성전에 참여하거나 PVP를 즐기고 거래소를 통해 아이템을 판매하는 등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컨텐츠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Open world MMORPG이기 때문에 방대한 넓이의 맵과 그에 따른 수많은 던전들, 그리고 여러 종류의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성장이 막히는 일은 없을 겁니다. 가장 좋은 점이라면 리니지 1과 비슷한 시스템임에도 과금 유도는 굉장히 적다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NPC를 통해 퀘스트를 진행하며 그 조건을 달성하기 위한 전투를 하게 되실 텐데요. 전투가 완전 자동이 아닌 반자동 시스템입니다. 자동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알아서 타겟팅을 하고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 퀘스트를 빨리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직접 타겟을 정하고 스킬을 사용하는 등의 플레이를 해줘야 하기 때문이죠. 게임에 처음 접속했을 때 여러 사람들이 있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출시한 지 꽤 되었고 인원도 엄청나게 많진 않지만 과금유도 없는 MMORPG를 찾으신다면 픽셀라이트 온라인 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4위 소울매직 온라인. 귀여운 캐릭터들과 2G폰으로 즐겼던 게임의 느낌이 나는 세로형 MMORPG입니다. 과금 유도도 적고 머리 쓸 것도 많지 않아서 간단하게 즐기기에 아주 좋은 게임이죠. 전사와 법사, 궁수 중 선택을 해서 육성을 시작하게 되실 겁니다. 게임 내 튜토리얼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적응의 문제는 전혀 없으실 거고요. 초반에는 여느 MMORPG가 그렇듯 반복적인 퀘스트 진행 때문에 지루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MMORPG란 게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할 게 많아지고 재미도 늘어나잖아요. 이 게임도 그렇습니다. 성장을 할수록 점점 즐길 거리가 많아질 겁니다. 우선 게임은 퀘스트를 통한 에피소드의 진행을 바탕으로 하게 되는데요. 30레벨마다 랭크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게임에서의 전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랭크를 올릴 때마다 그에 맞는 새로운 아이템과 정령을 착용할 수 있고 새로운 던전도 열리기 때문에 게임을 진행하는 뼈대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랭크를 올려가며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게 이제 게임의 주된 컨텐츠인데요. 각종 재료를 수급할 수 있는 일일 던전, 그리고 파티원들과 함께 높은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파티 던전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좋은 장비를 수집하고 스킬을 배우고 특성을 올려주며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계정을 생성할 때에는 1서버의 캐릭터를 만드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오래된 게임인 만큼 사람이 가장 많은 서버에서 하는 게 파티를 하며 함께하는 맛을 느끼기에 좋을 테니까 말이죠. 과금 유도가 없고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하는 MMORPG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소울매직 온라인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3위 용사마을 온라인. 아주 간단하고 재밌는 게임입니다. 자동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직접 전투를 컨트롤할 일은 많지 않지만 굉장히 빠른 성장으로 인해 여러 사냥터를 금방금방 갈 수 있다는 게 요즘 게이머들에겐 꽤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던전 모델링까지 메이플스토리가 생각나더라고요. 하지만 게임의 방식은 많이 다릅니다. 오픈 월드가 아닌 스테이지 방식의 게임인데요. 이 화면이 마을의 전부이고 내 레벨과 능력치에 맞춰 원하는 던전에서 사냥을 진행하면 되는 거고요.
던전에 진입하면 이렇게 다른 유저들과 함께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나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모두 자동 전투를 하게 될 테니 크게 컨트롤의 맛은 느낄 수 없지만 이 같이 사냥한다는 개념을 파티라고 해서 파티 보너스를 주는 건 함께하는 맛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컨텐츠로는 도전의 탑 미니게임, 백인백이, 토벌전, 이계 레이드 등의 PVP 시스템인 결투장까지 많이 준비돼 있어서 성장을 하며 점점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는 건 아주 좋았는데요. 한 가지 단점이라면 리니지의 아인 시스템 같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경험치와 골드, 드랍률을 3배로 올려주는 걸 판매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게임을 시작하면 15일치를 무료로 주기 때문에 우선 이걸 사용하면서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처럼 루비를 장비 뽑기에 쓰지 말고 15일 동안 차근차근 모아놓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장비는 파밍으로도 충분히 수급이 가능하니까요. 수많은 장비를 수집하고 스탯과 스킬을 올리며 성장을 하는 맛이 이상하게도 제 취향에는 너무 잘 맞습니다. 오프라인 보상이 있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15일 동안 계속 즐겨볼 테니 골아파덕 만나면 인사해주세요. 용사마을 온라인이었습니다. 2위 팔라딘 스토리. 오래전 제가 기억하는 MMORPG는 적당한 노가다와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더 강한 스킬을 배우며 난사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그걸 아주 잘 표현했고요. 과금 시스템이 당연히 존재하지만 절대 강요되지 않는다는 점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팔라딘, 발키리, 샤먼 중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신기했던 점으로 싱글 플레이와 멀티 플레이를 내가 원할 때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데요. 스틸 당하는 것도 싫고 게임을 혼자 하고 싶다면 싱글 플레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게임은 제가 생각하는 MMORPG의 특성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퀘스트를 기본으로 하나씩 클리어를 하며 레벨업을 하고 장비를 맞추고 스탯을 찍으며 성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전투와 이동이 완전 수동이기 때문에 이 성장의 맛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동에 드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포탈 시스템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편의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했으니 이동 시간은 걱정 마세요. 그리고 게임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환생 시스템이 있습니다. 장비는 유지가 되고 레벨이 초기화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40레벨이 만렙이고 환생을 거듭하면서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고 만렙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한계를 돌파하는 재미도 아주 뛰어나더라고요. 친구와 함께 파티를 맺어 사냥을 하는 멀티의 맛부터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레벨업을 하는 성장의 맛도 아주 잘 챙긴 게임입니다. 퀘스트를 하나씩 확인하면서 조건 달성을 위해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사냥터를 찾아다니는 것들이 몰입을 도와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고요. 지금은 유저가 많이 줄어들었지만 다시 한번 부흥을 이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팔라딘 스토리, 수동사냥 RPG 게임을 찾으신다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위 알비온 온라인. 독일에서 개발된 게임으로 한글화가 된 이후 한참 주목을 끌었던 게임입니다. PC를 비롯해 모바일까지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기 때문이었는데요. 2D보다는 2.5D의 MMORPG로 다운로드 방법이 구글 스토어가 아닌 이렇게 공식 사이트나 스팀을 통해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조금 나쁘지만 이 게임은 가히 최고라고 해도 좋을 겁니다. 전세계 사람들과 단 하나의 서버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시간대에 상관없이 항상 많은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 굉장한 장점이겠죠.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과 직업, 심지어 스탯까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입고 있는 장비에 따라 스킬과 캐릭터의 스펙이 달라지며 경험치를 대체할 수단으로는 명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투와 채집, 제작을 통해 명성을 얻어 더 좋은 아이템을 착용하거나 새로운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 등 나의 플레이에 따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의 성장이 가능한 거죠. MMORPG답게 거래소 시스템도 굉장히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내가 소지한 아이템을 다른 유저들과 사고 팔 수 있는 건데요. 이 시장 경제가 안정적으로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은 하나씩 퀘스트를 클리어해가며 스토리를 밀게 되는 건데, 왼쪽 퀘스트 창의 설명을 잘 보면서 오른쪽 상단에 미니맵에 표시된 위치를 찾아가서 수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길을 잃을 걱정도 없으니 편의성 부분에서의 불편함을 느낄 일이 없는 것도 좋더라고요. 파티 던전, PVP, 길드 챌린지 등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거나 대결하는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으며 한 달에 약 15,000원 정도의 프리미엄 정액제가 존재하지만 이것도 선택일 뿐이고 이외의 과금은 강제되지 않는다는 것, 국산 게임들에게 지친 우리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비온 온라인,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부대끼며 정통 MMORPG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